네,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은 27.5인치에 관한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키가 좀 작은 편이거든요. 한 162 정도 나옵니다. 키가 작아서인지 29인치는 조금 불편한 부분이 많아서 저는 지금도 29인치는 뭐 타지는 않아요. 전에는 좀 탔었는데 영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27.5만 좀 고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키가 저처럼 작으신 분들이시거나 뭐 개인적인 뭐 생각으로는 한 170 이하 이신 분들한테는 27.5를 좀 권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요즘에 가장 또 제가 27.5가 가장 이 손님들한테 권하는 이유는 이 기아비 때문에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요즘 29인치가 대세를 이루면서 기아비가 12단 one chain으로 대부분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딱 하나 27.5만 예, 앞기아가 프론트 기아가 2단을 넣어서 예, 크랭크가 2단을 들어가서 뒤에 12단 넣어서 24단이 나옵니다. 지금 보면 뭐 다른 브랜드에서는 27.5도 그냥 12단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첼로와 하고 예, 첼로에 요 보시면 이 버전은 뒷기아가 11단 데오레에 앞 크랭크가 2단 크랭크를 채택을 해서 22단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브랜드 말고도 다른 브랜드에서도 22단이 나오는 게 있어요. 예. 근데 대표적으로 뭐 우리나라 브랜드는 첼로가 좀 대표적인데 이제 요 기아가 나오고요. 근데 22단은 사실은 조금 불편한 부분이 있습니다. 뭐 어떤 부분이 불편하냐면요. 이건 정말 좀 아는 분들만 아는, 좀 제대로 좀 타보시고 약간 전문적인 지식이 있는 분들만 아는 좀 디테일한 부분인데 sprocket이 좀 아쉽네요. 예, 뒤에 보시면 크랭크는 요 보시면 36에 26 예, T고로 이제 형성이 되어 있는데 밑에 보시면 sprocket이 11에 42T입니다. 이 조합은 오르막은 부족한 게 전혀 없는 조합인데 문제는 요 11에 42T를 꼭 기억해 두세요. 자, 이 11이란 T수가 좀 문제가 됩니다. 왜냐하면 평지에서 저희가 요 36T를 걸고 평지를 주행할 때 11을 걸게 되는데 이 기아비는 평지에서 헛발질을 할 경우가 좀 많아요. 특히 좀 약간 내리막 평지는 완전히 헛발질하고 있습니다. 예. 말하자면 다리에 부하가 안 섭니다. 기아가 보통 우리가 예전에 3단 크랭크 썼을 때 이빨수가 제일 많았던 9단 크랭크 같은 경우는 44T를 썼고요. 10단이 42T나 40T를 썼습니다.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40T는 완전히 평지에서 저한테는 헛발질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기아비를 전혀 안 썼습니다. 저는 시마노 30단은 쓰질 않았고요. 저는 스램의 X9이라고 그 3단 크랭크가 44T짜리가 있었어요. 저는 그것만 썼습니다. 그걸 걸고도 11T를 쓰니까 제대로 좀 힘있게 밟을 수가 있어가지고 예, 제가 그거는 확실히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40T를 써본 적이 있었는데 완전 평지에서 제 느낌이 헛발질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기아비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지금 아쉽게도 이 제품은 22단이다 보니까 뒤에 sprocket이 11에 42T를 채용하다 보니까 평지에서는 헛발질을 할 여지가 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추천을 입문 MTB에서 그래도 조금 카본 프레임에 입문 카본 MTB로 추천을 해달라 하시면 저는 이 모델을 뭐 강력하게 추천을 드릴 수 있습니다. 뭐 이유는 뭐 가격도 지금 뭐 할인을 해서 뭐 크게 비싸지 않습니다. 원래 가격이 180만원인데 135만원이고요. 예, 요 버전에 뭐 다른 거는 뭐 사실 다른 브랜드하고 뭐 비슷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크게 뭐 제가 설명을 드려봐야 의미가 없고요. 가장 중요한 부분은 기아비에 관한 이야기를 꼭 해드릴게요. 자, 크랭크는 보시면 36에 26입니다. 36에 26이죠. 자, 여기서 보시면 sprocket이 10에 45T입니다. 네, 아까 11에 42T보다 훨씬 크죠. 자, 여기에서 보시면 앞에 36을 걸고 10T를 걸면 평지에서 헛발질하는 느낌이 거의 없습니다. 네, 27.5에서 요 정도만 기아비만 받쳐줘도 예, 평지에서 힘있게 밟을 수 있는 기아비가 나오고요. 또 오르막에서 여기는 또 26에 45T이기 때문에 예, 전혀 부족하지 않는 오르막 기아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오르막을 많이 즐기시고 그리고 또 키가 조금 그렇게 크지 않으신 분들, 뭐 키가 한 175 이하이신 분들이거나 하시면 저는 27.5 버전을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그 중에서 기아비가 이렇게 예, 24단이죠. 앞에 두 개의 chainring을 가진 크랭크와 그리고 sprocket이 10에 45T짜리를 채택하는 예, 그런 기아비를 가진 자전거를 채택하시라고 선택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근데 제가 이 영상을 찍기 전에 우리나라의 그 대표 브랜드죠. 네, L 땡땡, 예, 그리고 예 땡, 그리고 위 땡땡땡, 예, <laughs> 그리고 첼로, 이렇게 네 가지 우리나라 대표 브랜드를 전부 다 살펴봤습니다. 27.5만 제가 주로 살펴보니까요. 24단을 채택하는 27.5 버전은 예, 첼로가 유일했습니다. 뭐 가격적인 부분을 뭐 따지기 전에 이 기아만 따졌을 때는 뭐 선택할 여지가 전혀 없습니다. 24단을 채택한 27.5는 예, 지금 가격이 가장 저렴한 거는 이 첼로의 XC프로30, 예, 27.5, 예, 이 버전이 예, 가장 가격이 저렴하고요. 그리고 24단, 예, 24단을 앞에 2단, 뒤에 12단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입문 MTB 카본 바디를 가진 27.5에서 24단을 가진 MTB를 추천하라고 하시면 예, 요 버전 가장 가격이 저렴한 첼로 SC 프로 30을 추천을 드리겠고요. 예, 여기서 뭐 좀 더 좀 가격이 좀 좋은 거를 좀 추천해 달라 하시면 뭐 크로노 에도 보면 첼로가 이제 이건 고급 카본 버전이죠. 여기서 보시면 그래도 좀 가격대가 저렴한 버전으로 27.5를 보시면, 예, 크로노 30 이 버전이 지금 가격이 270만원에서 할인해서 25,000원입니다. 예, 이 버전 추천드릴 수 있고요. 이 버전 들어가서 보시면 뭐 아까 제가 SC 프로 30하고 뭐 다른 점은 뭐냐, 뭐 사실 구동계는 비슷하게 보시면 됩니다. 예, 비슷하게 보시고 뭐 좀 SLS 하고 이렇게 조금 들어간 거 하고, 그리고 뭐 좀 뭐 브레이크 좀 좋은 거 하고요. 가장 큰 차이점은 사실은 포크죠. 예, 프론트 포크가, 예, 보시면 락샥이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저희가 사실 썬투어보다는, 예, 락샥이나 폭스를 좀 더 인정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요. 예, 락샥이 들어가면서 가격이 좀 더 올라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예, 근데 제가 크로노 30을 보다 보니까 SC 이 프로에서도 뭐 좀 상위 버전인 버전을 제가 보니까 27.5가, 네, 보시면 SC 프로 80이, 예, 180만원이에요. 이 버전도 24단 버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들어가서 이제 좀 봤습니다. 무슨 차이가 있나. 예, 뭐 포크 락샥 들어가는 거는 아까 크로노하고 똑같은데, 뭐 구동계는 또 보면 얘는 또 XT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laughs> 예, 구동계는 오히려 크로노 아까 보여드린 그 버전보다 훨씬 더, 네, 구동계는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가격은 더 쌉니다. 예, 아마 프레임, 카본 프레임의 어떤 그 뭐 성능이라든가 카본 프레임의 가격 때문에 이런 좀 큰 차이가 나는 것 같네요. 네, 그러네요. 휠셋이 VLT 카본 clincher. 예, wheelset이 좋은 게 들어갔네요. 네, 이래서 가격 차이가 납니다. 예, 그래서 wheelset을 카본까지 가져가고 싶다 하시면 크로노 30 버전을, 예, 20만원 더 주시고 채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나 뭐 카본 필요 없다. <laughs> 그러면은 SC 프로, 예, SC 프로 80, 예, 이 버전 27.5 버전, 예, 이 버전을, 예, 가져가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제가 뭐 우리나라 4대 브랜드라고 할 수 있는 브랜드를 다 뒤져봤는데요. 가격대가 이제 입문 정도에서 아까 SC 프로 30, SC 프로 30, 예, 이 가격대에 24단은 사실은 첼로 SC 프로 30 이 버전이 유일했습니다. 네. 엘파마 홈페이지 가서 27.5에 MTB를, 카본 MTB를 살펴보면, 네, 기아가, 네, 보면 전부 다 1단입니다. 앞에. 예, 그래서 12단만 나오고 있고요. 유아비스 같은 경우는 2단 크랭크를 넣어서 24단 MTB가 있긴 한데, 예, 가격대가 거의 뭐 500만원대 가격대에서만 24단 MTB, 카본 MTB를, 예, 27.5 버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일하게 첼로에서, 예, 요 100만원대 135만원 24단 MTB 카본이 존재하고요. 그리고 요거보다 좀 더 윗버전으로 가시면, 예, 한 200만원 정도에서 또, 예, 27.5, 예, 크로노 30 버전이 또 있습니다. 앞으로 27.5는 이제는 제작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예, 향후 뭐 예거에서는 27.5를 이제 생산 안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이제 29인치만 한다는 그런 얘기를 들었고, 첼로는 뭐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저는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29인치의 12단보다 저는 27.5에 24단을 적극적으로 추천을 하는 편입니다. 평지에서도 부족함이 없는 기압이고요. 오르막도 부족하지 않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29인치의 12단은 평지가 좋으면 오르막이 너무 힘들고요. 또 오르막이 좋은 크랭크 이빨수를 작은 걸 넣어버리면 평지가 또 헛발질을 해서 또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그런 맹점이 있다 보니까 저는 오르막과 평지가 둘 다 좋을 수 있는 27.5, 24단을 추천을 좀 드리고 싶네요. 그런데 이제 좀 상위 버전으로 가면 500만원 이상 한 뭐 1000만원대로 가면 많은 분들이 거의 전부 다 29인치를 선호를 하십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거는 뭐 나중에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